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그리고 김진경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동연 지사님과 임태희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농정해양위 소속 시흥 출신 이동현 의원입니다. 지난 4월 4일 헌법재판소는 국민들의 염원대로 친위 쿠데타, 내란을 자행한 윤석열에 대해 전원일치 파면 결정을 내렸습니다. 윤석열의 위헌적 행위는 국민의 신뢰를 배반한 것이며 민주공화국의 원칙을 훼손한 것이었습니다. 수많은 날을 광장에서, 일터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마음을 졸이며 독재 장기집권 야욕에 반대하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했던 국민과 도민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만든 역사적 심판이었습니다. 피땀으로 만들어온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승리이자 3.1운동부터 시작된 민주적 항쟁 역사의 맥을 만들어온 위대한 국민의 승리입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며 그 누구도 헌법 위에 설 수 없다는 것을 다시금 확인한 것입니다. 위기 극복 뒤에는 큰 번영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언제나 국가의 어려움을 용기 있고 지혜롭게 이겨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초래한 경제와 민생위기, 외교 난맥상, 국민들의 단합된 힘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서부터 훼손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다시 굳건하게 세우고 경제와 민생을 최우선으로 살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선배 동료원 여러분, 경기도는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과 미래 산업을 책임지고 있는 곳입니다. 경기도의 경쟁력이 곧 대한민국의 경쟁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경기도의 적극적인 역할이 너무도 중요한 시점입니다. 우선 지난 6월 선정된 경기시흥 바이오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와 관련하여 경기도의 보다 적극적인 역할을 요구하고자 합니다. 바이오 특화단지는 기업, 생산실증, 시험시설과 연구시설, 교육시설 등 바이오와 관련된 전주기 시설이 집적된 전진기지로 첨단산업의 글로벌 경쟁력 확보를 위한 국가사업입니다. 세계 1위 바이오 메가클러스터를 목표로 대학, 병원, 연구기관, 임상기능을 연계한 세계 최대 바이오 생산기지 및 기술 초격차를 위한 글로벌 거점으로 육성해 나가야 합니다. 시흥 바이오 특화단지는 배곧 R&D 부지와 서울대 시흥캠퍼스 부지인 배곧 경제자유구역, 월곶 역세권, 시흥 스마트허브 부지가 지정됐으며 정왕지구는 개발제한구역이 해제된 이후 추가 지정될 예정입니다.
연구개발과 사업화, 생산시설 구축까지 향후 대한민국 바이오 산업을 주도할 전주기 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해선 경기도가 주도하는 바이오 R&D 허브센터 구축 등 적극적인 인프라 투자가 절실합니다. 또한 서울대 시흥백옥병원이 완료되면 경기 시흥 바이오 특화단지에 대한 바이오 기업의 투자 유치가 확대될 것입니다. 조속히 바이오 기업들이 입지할 공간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그린벨트 해제를 전제로 조건부 지정되어 있는 정왕지구에 대한 경기도의 적극적인 관심과 역할을 기대합니다. 시흥 거북섬 일대 복합해양 관광단지 조성과 관련해서도 경기도의 적극적인 역할을 요청하고자 합니다. 해양수산부가 주관하는 복합해양레저 관광도시 공모사업에서 시흥시가 경기도 추천지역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오는 6월 해수부의 최종 사업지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는 총 1조 원 규모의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국비와 지방비가 각각 1,000억씩 투입되며 민간 투자로 8천억 원이 유치될 예정입니다. 경기도 시흥시가 이번 사업에 최종 선정될 경우 환경오염의 대명사였던 경기도 시화호를 대한민국 해양레저의 중심지로 변화시키고 국제적 해양레저 관광허브로 도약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오는 2월 해수부 복합해양관광단지 공모사업의 최종 사업지로 선정될 수 있도록 경기도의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드리며, 해수부 공모사업의 핵심 평가 기준인 민간투자 유치에 대해서도 경기도의 적극적인 지원과 역할을 기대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